평소에는 사람이 꼭 있는데, 어, 낮에. 근데 오늘은 이 시간에 사람이 없네. 어, 아, 점심시간이, 점심때가 열한 시 사십삼 분이 돼가지고, 저 봐, 점심 먹으라들 목소리 들리는데 여기 있다가 떠났나봐. 뭐 저쪽에서 사람 소리 있는 거기는 그 위치는 내가 아는데, 내가 오는 길에 들른 곳이기 때문에 아는데, 여기는 약간 점심때 되니까는 사람들이 다 있다가 흩어져 갔다 이거야. 어, 저렇게 요란하게 떠들고 있고. 아, 내가 여기 이렇게 앉아본 적이 한 번도 없는데 오늘 내가 앉으네. 어, 여기 나무가 이렇게 있고. 아, 내가 이스라엘 가가지고 빨리 국왕 노릇을 해야 되는데, 아, 참, 나를 도와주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어가지고 그 점이 걱정이야. 어, 목소리가 커질 거 보니까 이쪽으로 온 거 같네. 아, 그러네. 애들, 애들 몰려오는 거 같네. 애들이네. 아니, 이 시간에, 어, 애들이네, 애들. 떼로 몰려온다. 수십 명, 수십 명 몰려온다. <laughs> 하하, 참나. 어, 초등학생이네. 초등학생들, 초등학생들 수십 명이. 하여간, 초등학교 애들이 수십 명이 가는, 가는 중이야. 나도 초등학교, 옆에 있는 초등학교 같지 뭐. 쟤네들도 저쪽으로 가는 거지. 이쪽으로는 안 오는 거지. 학교가 저쪽에 있으니까. 아, 이스라엘 빨리 가가지고 내가 국왕 노릇을 해야 되는데. 국왕 노릇을 하면서, 어, 이스라엘 대통령, 대통령 제, 제도가 사라지겠지? 내가 이스라엘 가서 국왕 노릇하면, 어, 대통령, 대통령이 아니라 제왕, 국왕, 국왕 노릇을 해야지. 어, 아직도 행렬이 꽤 남았나 보네. 내가 이스라엘을 세계에서 가장 살기 좋은 나라로 만들어야 되는데, 어, 저, 애들은 다 지나갔네. 더 이상. 더 이상 없음. 다들 지나갔고, 이 벤치에 앉아본 적도 없는데, 한번 앉아보는 곳이고, 그리고 여기가 비교적 사람들 많이 모이는 곳이야. 어. 아이고, 이스라엘 가가지고 국왕 노릇을 하긴 해야 하는데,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 한 명도 없으니 이를 어쩐단 말이냐. 저기서 또 뭐라고 또 초등학교 애들을, 어, 아휴, 여기 있지 말고 위로 올라가자. 나 어차피 위에 운동하러 올라온 거니까 저 산꼭대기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집으로 가야지. 하여간 이스라엘을 가장 잘 사는 나라로 만들어야 되고, 그러려면 나고야 의정서를 하고 베른협약 저작권료를 받아야 되는데, 내가 창조주인 것만은 분명하고, 내가 일 차적으로 천지창조를 했고 지금도 이 차, 이 차적으로 어, 저작권 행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차적으로 천지창조를 또 하고 있는 새하늘 새 땅을 창조하는 중이기 때문에, 어, 하여간 잘 되겠지. 내가 메시아로서, 메시아로서 이스라엘 가가지고, 어, 메시아답게 <clears throat> 국민 세금으로, 세금으로만 사는 게 아니라 전 세계를 상대로 해가지고 나고야 의정서 로열티도 챙기고 베른협약 저작권료도 챙기고, 그거 얼마나 좋으냐 이거야. 국민들이 아주 잘 살, 잘 살게 되면 좋아하는 거 아니야? 그리고 비행접시로 저 우주에 있는 뭐 헬륨 쓰리라든가 기타 우주 자원, 자연자원 이런 걸 가져오고, 아, 저기까지만 올라가는, 올라가는, 올라가는 동안만 얘기하고, 하여간 잘 되겠지 뭐. 어, 아이고, 이스라엘 가가지고 잘 돼야 할 텐데 돕는 이가 한 명도 없어가지고, 그렇다고 동행, 동행, 동행하겠다고 하는 사람은 있긴 있는데, 아이고, 나 혼자 가는 게 차라리 더 나아. 왜냐? <laughs> 글쎄, 왜 그럴까? 거기에 대한 설명하긴 좀 뭐한데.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같이 가자 그러는 사람은 있어. 없는 건 아닌데. 근데 나 혼자 가는 게 차라리 더 나한테 도움이 돼. 그래가지고 그러는 것이. 뭐 금전적인 문제 때문에 그러는 거냐? 아니지. 금전적인 이유 때문에 그러는 게 아니지. 내가 메시아로 공인받는 그 일에 도움이 되냐 안 되냐, 난 그게 중요한 거거든. 어, 함께 동행했을 때 내가 이스라엘 메시아로 공인받는 그 일을 도와줄 거냐, 아니면은 전혀 도움이 안 되냐, 그것 때문에 그런 거지. 전혀 도움이 안 될 것 같아. 그래가지고 그런 것이. 어, 아무래도 이렇게 사람, 그 저 아래서 사람들이 붐비니까 이쪽으로, 이쪽으로 사람들이 올라오는 것이. 어. 애들 저기서 아주 저 숲에서, 어, 옆에 초등학교에서 왔나 보네. 아, 이스라엘 메시아로서 나는 할 일을 하겠다 이거야. 아니, 나를 돕는 입장이라면은 내가 왜, 어? 금전적인 도움이 아니라, 그러니까 말로라도, 어? 거들어 준다면 내가 왜 함께 가겠다는 걸 왜 내가 말려갔어. 그게 아니니까 그렇지. 지금까지 경험에 의하면 그렇다 이거야. 그래가지고 차라리 나 혼자 가는 게 더 낫다. 지금 그런 상태지. 아이고, 그 바위, 큰 바위 있는 데까지만 촬영하고, 어, 사람 나타나는 거.
하여간 잘 되는데 그쪽으로 내려가려다가 안 내려오네. 하여간 오늘따라 사람들이 꽤 붐비네. 어, 여기가 대도시기 때문에 그런 거야, 대도시. 쌍지팡이. 쌍지팡이가 그저 뭐 드라마 옛날에 덕이 덕이에서 보면은 쌍, 쌍지팡이 덕이가 짚고 내려왔거든. 그게 뭐냐, 쌍지팡이를 짚었다는 거는 산삼을 캤다는 거래. 산삼을 캐면은 쌍지팡이 짚고 내려오는 거래, 산에서. 그래서 난 그 드라마에서 난 그거를 알았음. 어, 쌍지팡이. 지팡이 두 개를 짚고 온, 내려오는 경우는 산삼을 발견해가지고 산삼을 캤다 하는 그런 표시라는 거야. 그럼 안녕!